그 남학생은 좀 괜찮아요? 어, 아까 가보니까 없던데. 아, <laughs> 아유, 걱정 안 해도 괜찮을 거예요. 네? 아, <laughs> 그, 차 형사님도 좀 멋졌어요. 덕분에 살았어요. 아, 근데 정말 이해 안 가는 게 한 가지 있어요. 차 형사님, 어떤 사람이에요? 김 실장 검거 때 돈 받는 비리 형사인 것처럼 군 거며, 나 기자인 거 흘린 거며, 정말 도무지 이해가 안 가서요. 그거 알아요? 차 형사님 그럴 때마다 눈빛이며 말투까지 다 바뀐다는 거. 진짜 딴 사람 같아요. 아, 오케이. 그럼 그건 차 형사님 본심이 아니었다? 뭐 그럼 그럴 때마다 진짜 차 형사님이 아니라 가짜라도 된다는 거예요? 어, 거봐! 언제는 반말이 더 편하다면서 오늘은 또 존댓말이잖아. 어? 뭐 그렇게까지 솔직하게 말해. 설마 나 여자예요? 아, 말해봐요. 나 여자냐고요. 어? 아, 대답해 보라니까?